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아, 김포시 하성면 마주리에 있는 네, 금성초등학교 총동문회 체육대회에 왔습니다.
못 나오지 않나? 길어서?
네, 수건도 이렇게 찬조가 있네요. 네, 수건.
아니, 목에 두르는
네, 요거는 그 금성초등학교 총동문회 수석부회장 네, 이완영 친구가 했네요. 네, 수건을.
껍데기만 익은 게 아니고 껍데기만 탔는데? 아, 순대기만 못할 것 같다. 가서 순대 더 사와. 순대 못할 것 같아. 수석부회장님, 저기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자, 간다.
김포시 의회 의원 김현주 의원님 모셨습니다. 전 김포시 의장 강경훈님 오셨습니다.
오늘 이곳 교정에서 제삼십삼 회 금성화성 총동문 가족 체육대회를 즐겁고 유쾌한 체육대회가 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십삼 회 금성초등학교 총동문 가족체육대회에 참가하는 우리 선수 일동은 경기 규칙과 이십삼 일 선수대표 황원범.
아, 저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너무 잘한다. 던지시고, 자, 던지시고, 자, 던지세요. 오재미 던져주시고, 자, 오! 형팀한테 플러스 엠씨 점수에 오십 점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배님들께서 또 기념 촬영을 하고 계십니다. 네, 우리 선배님들께 박수 한번 좀 보내주세요. 예. 지나면 또 회갑을 맞이하기 때문에 그때 또 후배분들께서 네. 아, 잘한다!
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어야! 오! 자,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야, 완벽해요. 이야, 오! 자, 속도가 좀 붙었어요. 예! 와! 예! 자, 합판이 세 개. 자, 하나, 둘, 셋! 오! 박수! 아! 와! 과연? 오! 출발! 후! 박수를 치면서 함께. 네, 하나하나 보여주고 계십니다. 야, 태권도계 비티에스. 네, 보여주면서, 야, 잘했습니다. 예. 과연? 박수!
너를 안고 내가 내가 돌아간다. 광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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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사랑한 나의 광주 사랑해 사랑아.
수 있어 행복해.
자, 댄스 조금만 더 볼게요. 여기까지 할게요. 예. 자, 출발! 빨리, 빨리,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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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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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빨리, 빨리, 빨리 걸어. 저, 저, 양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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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신발 신고 오리발은 다시 갖다 놓으세요. 네. 네, 다섯, 출발, 출발. 네, 우리 이대중 사장님. 네, 같이. 자, 하나만 더, 둘, 통과. 하나, 둘, 경고예요. 좀 빨리, 빨리, 빨리. 자, 두 개만 차면 돼요. 그만, 그만. 두 개만 차면 돼요. 자, 빨리, 빨리. 좀 맞춰서, 맞춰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달리세요. 달려도 돼요. 달려도 돼요. 오리발은 뛰어도 돼. 자, 이백십팔 번. 어, 나오시네요. 예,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실 수 있나요? 괜찮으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앞에 보고 살짝 웃어주세요. 카메라 보고. 네, 예.
삼백팔십오 번.
삼백팔십오 번 축하드립니다. 나오세요.
아니, 내 동생이 타는 거야. 아우, 작전이야 뭐야 이거.
자, 저기, 예. 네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본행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요. 내년에 다시 만날 때까지 여러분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남은 시간 우리 동문들과 행복하게 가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봉채 엠씨 이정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기수에서 일 등 티비 오십형 티비가 당첨돼가지고 좀 축하하고 있습니다. 네.
아, 노래방까지 가는 건 맞습니까? 노래방.
빨리 건배, 빨리, 빨리 건배제 하세요, 빨리. 아.
예! 예!